안녕하십니까. 마음과 원한이 많으면 내 삶이 더 힘들어집니다. 적당한 때에 용서할 줄도 알아야 하고 화해도 해야 합니다. 그것은 상대를 위한 것이 아니고 나를 위한 것입니다. 내 마음의 기쁨을 얻고 내 마음의 평화를 가져오는 방법이라 생각합니다. 죽도록 미워한들 뭐 하겠습니까? 그냥 내 쪽에서 먼저 용서와 화해를 해주는 것이 더 편할 것입니다. 편하게 사는 휴일 되시길 바랍니다. 스쿨존에서는 거북이 운전하시고 안전운전, 양보운전하세요. 여러분, 당신은 멋쟁이십니다. 감사합니다.